최고차항 일인 다항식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자, 에프엑스는 지엑스로 나누었을 때 몫이 지엑스 빼기 이엑스 제곱이고 나머지도 지엑스 빼기 이엑스 제곱입니다. 그리고 나 조건에서 에프 일은 마이너스 사분의 구로 되어 있습니다. 최고차항이 일인 사 차 다항식이니까는 자, 여기서 G, 여기가, 여기가, 어, 지엑스가 이 차면 이 차, 이 차 그래서 되는 거죠. 예. 지엑스가 일 차면 안 되겠고, 그 방법은 지엑스가 이 차, 어, x제곱 이렇게, 아, 다항식, 아, 다항식이라고 되어 있지 사 차 이게 없, 없군요. 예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여기가, 어, 차수가 이쪽이 지엑스가 이쪽보다 커야 되니까 이 같은 차수가 될 수는 없어가지고 이쪽이 더 큰 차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지엑스는 이렇게 시작을 해버리는 거죠. 그러면은 이쪽이 차수가 더 커지죠. 자, 그러면 다시 써볼게요. 에프엑스는 이엑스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, 그러면은 에이엑스 더하기 b, 어, 나머지도 에이엑스 더하기 b. 자, 일 대입하면 이 플러스 a 플러스 b, a 플러스 b, a 플러스 b. 최고차항이 이렇게 일이니까는 여기서 한 가지 a 값도 알 수 있겠네요. A 값이 어, 이분의 일이죠. 그래서 이렇게 곱해서 일 돼야 되니까 a 값이 이분의 일. 자, 요렇게 집어넣을게요. a 값 이분의 일. 요렇게 집어넣었을 때 에프 일 값이 마이너스 사분의 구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b 값이 나옵니다. 여기서 여기에서 이분의 오 플러스 b 이분의 일 플러스 b 더하기 이분의 일 플러스 b 마이너스 사분의 구, 어, 더하기 되니까 이분의 칠 더하기 b 인수분해해서 이분의 일 더하기 b. 자, 요렇게 인수분해까지 했고요. <clears throat> 양변에다가 사를 곱해 볼게요. 칠 플러스 이비 일 플러스 이비 마이너스 구. 자, 전개해 볼게요. 사 비 제곱 플러스 이, 칠이 십사, 십육 비 플러스 칠 플러스 구는 영. 그래서 b 제곱 플러스 사 비 플러스 사는 영, b 값은 마이너스 이. 자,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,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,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. 그래서 문제 원한 에프 육, 육 대입하면은 음, 삼십육, 칠십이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, 삼 빼기 이, 삼 빼기 이, 칠십삼 플러스 일 해서 칠십사 이렇게 나옵니다.